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푹 찌는 구도입니다. 아, 자, 그래도 우리의 적천수 연구는 계속돼야 되겠죠. 자, 원문 세 번째예요. 이게 출신장이에요. 출신. 예. 거의 이제 끝나갑니다. 아, 아, 오백십이 개거든요. 사례명조가. 근데 사백칠십 번이 넘었었죠. 칠십칠, 칠십팔 이렇게 될 거예요. 사백구십 잡고 한 이십 개만 하면, 어, 사, 사 권이 끝납니다. 그러면 이제 일 권서부터 하는데, 일 권의 앞부분은 형이상학적인 얘기가 많아요. 천도니, 지도니, 인도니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일 권은 어디부터 하냐면, 예, 예, 간지총론 말고 천간이라고 있어요. 예, 천간론에서 십성론이죠. 그러니까 십체성론, 갑목은 어떻다, 이런 거는 사례명조가 없어도 그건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안 있으면 이, 예, 적천수 천미도 한번 끝납니다. 그럼 다시 일 권으로 돌아갈게요. 자, 수재. 이 이제 똑똑한 놈에 대한 얘기예요. 부시, 이건 진 하면 티끌이에요. 티끌. 하찮은 거죠. 범자. 하찮은 사람만 같지는 않다. 하찮은 사람 같지는 않아요. 수재라는 사람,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요. 천기가 돌아서 어, 오히려 꺼리는 건 관성이 불기, 일어나지 않은 것이다 라고 했는데, 관성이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곧 관성이 없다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 결국은 있어도 쓰지를 못하는 경우가 관성불기라고 해요. 그래서 심효첨 선생이, 아니, 저 임철초 선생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재지명은 더불어 모와 이로, 예, 이로라는 건 그건 뭐예요? 다른 방향에서 출세하는 거예요. 예, 곧 늘공이 아니고 어공이에요. 예, 이로 출신자들. 예, 특별히 뭐 대통령이, 예, 이렇게 지적해서, 어, 진짜 내 본연이 아닌 길을 가는 거예요. 이로, 다른 길로. 예를 들면 뭐 장미란 씨 같은 경우가 이로, 이로 출신이죠. 예. 빈부, 어, 가난하고 부자인 사람보다는 그렇게 심히 분별할 수는 없다고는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세구지 자세하게 그걸 들여, 들여다보면 필요, 천기가 전원한다. 아, 분명히 천기가 있다. 관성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관성이 불투, 투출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아닌 말이다. 아, 아, 그렇죠. 관성이 태왕하든지, 그러면 일주가 불능 그 용신을 쓸 수, 그걸 용신을 쓸 수 없잖아요. 관성이 태왕하니까. 관성이 태약하든지, 이런 뭐예요? 관성이 나를 극, 극, 극하려고 들어오질 않잖아요. 일주가 강할 이런데 못 쓰는 거예요. 쓸 수가 없어요. 만약 관성과 관이 왕해서 인성을 쓰는데 재성을 만났다든지, 이건 재극인이 돼서 또 못 쓰는 거예요. 관이 쇠한데 재성을 쓰려고 그러는데 겁재가 나타나서 탈재를 한다든지, 또 인다 인성이 많아서 관을 설하는, 관성의 기운을 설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관이 많은데 무인, 인성이 없는 자, 마치 관이 투관을 했는데도 뿌리가 없는 자, 그런데 지지에서 실어주지를 못해요. 도움이 없다는 거예요. 관성이 좌상위에 상관 위에 앉아 있다든지, 상관이 관성 위에 떡 앉아 있다든지 하면, 마치 또 관이 재성을 보는 걸 꺼린다든지, 또 관이 상관을 만나는 걸 반긴다든지 이러면은 모두 어떻게 돼요? 저는 반대니까 이것이 관성불기야. 예, 관성이 일어나질 않았다고 하는 것이다. 비록 이 천기는, 천기는 있다 하지라도, 하, 하더라도 그저 불과하다. 일금종신, 예, 조그만 요 소매금이 조금 길어질 뿐, 그러니까 조그만 뭔 관직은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게 요즘 구급공무원이 그러걸 거예요. 예, 지금 급수로 얘기하면 구급공무원. 그것도 못해서 지금 안달인 사람들이 많죠, 지금. 예. 그런데 옛날에도 사람이 많은데 구급공무원이라도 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가 했을까? 이 그룹 중에 이, 이 사, 이 선비사, 집안 양반인 사람들만 하지, 농공상은 아무것도 못했다. 그저 자기, 어? 자기 아버지가 태어난 직업을 쫓아가서 할 수밖에 없었으니까 몇 퍼센트 안 돼요. 그러니까 구급공무원도 이때는 쉬웠다. 양반집이면 뼈대만 있으면. 지금은 양반 뼈대 뭘 필요합니까? 머리만 똑똑하면 되죠. 예. 그래서 오히려 저 수재가 요즘은 더 환영을 받는지도 몰라요. 예. 그런데 여기서 구 번, 십 번은요, 어, 뭐, 좀 제가 설명하는 게 임철, 아, 임철초 선생이 왜 이렇게 설명하는지 저는 잘 대신 이해가 안 돼요. 부자이면서 수자, 머리가 좋은 사람이 있는데 신앙재앙하다, 이건 인정을 해요. 근데 만약 관성이 불통군, 만약 그게 통하지를 않았다, 관성이 신앙재앙하는데 통하지 않았다, 혹은 상관이, 상관이 재성을 돌보, 돌보고 상관이 고제하면서 불고관, 이건 말이 안 되죠. 어, 관성을 돌아보지 않았다. 상관, 상관이 재성을 돌보는 건 좋거든요. 근데, 아, 상관생재니까. 근데 불고관?
관성을 돌, 돌아보지 않았다. 이건 괜찮은 거죠. 괜찮기는요. 예, 그건 괜찮아요. 근데 영 이게 부자이면서 빼어난 사람, 또 가냐, 가난하면서 빼어난 사람, 이건 전 이해가 잘 안 돼요. 신앙하면서 관이 약한, 관이 가벼운데 재성이 또 겁재를, 겁재한테 당한다? 혹 재관이 태왕한데 인수가 나타나질 않았다든지, 혹 상관을, 상관 용인 하는데 그 뭐야, 견 재성을 보면서 관성을 안 봤다든지, 이거는 좀 대강 맞는데, 여튼 이 구 번, 십 번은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이해 안 되는 걸 징의에서 찾아봤더니 징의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기 뭐 잘 할 수가 없죠. 십일 번 학문이 다른 사람보다 좀 지나쳐요. 뛰어나요. 그런데 마침내 불능득일금, 요거 조금 구국공무원 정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늙어서까지도 유동, 어, 그죠? 한번 하, 요즘 예, 서당 공부, 서당에서 늙고 이런 사람들은요, 차는 그래도 청기는 전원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그 정도는 대, 봐주시는 것 같아요. 격국에서 원래 발수와 빼어나게 뛰어날 수는 있는데 단지 원인은 운도에서 부재, 예, 운에서 구제해 주지를 못하는 거지. 파기청기, 예, 그 청기를 깨튼다든지 이러면 어떻게 돼요? 결론적으로 종신토록 불능, 초, 조금 더 스, 펴지를 못해요. 공미, 아, 미곡이라고 해서 구부러진 이 눈썹이에요. 이 구부러진 눈썹을 항상 찌그리고 있으면요, 이렇게 구부러지게 돼 있어요. 이 구부러진 눈썹도 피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원인, 이 운에서 도와줘야 돼요. 사실은 운에서 도와주지는 않으면 안 돼요. 격국에서 본래 등가 발갑할 정도의 그 사주를 갖고 있다라도 이 운도에서 고르, 뭐야, 구제해주지 못하고요. 창, 창가에서 공공이 그저, 어, 그러니까 집에서 창문, 창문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 정신토록 일금. 예, 그 끝내는 조금만 벼슬 하나 갖고 구국고. 불능, 그, 크게 청운의 뜻을 얻지 못하는 자들. 이게 전부, 예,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대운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그런데 십사 번. 격국에서는 본래 무추색, 아무것도 뭐 별 쓸, 뭐 쓸, 쓸만한 색깔이 안 보여요. 예, 그러니까 기미가 안 보이는 거죠. 그런데 마침내 과가 변동하는 것은 이것은 무슨 원인이냐? 일로의 운도에서 합의, 예, 마땅한 걸 얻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청기의 청, 어, 청기가 관성이 있으면서 도와주는 것, 이것이 좋다. 그리고 거기 탁기, 탁한 기운과 기신과 객신을 제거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아마 삼, 사백칠십팔 번인가 그럴 겁니다. 한번 볼게요. 네, 칠십팔 번입니다.
요 사주 정인격이에요. 왜 정인격이냐면 저는 이걸, 어, 솔직한 예로 진토에서 기토가 특출해서, 어, 식신격으로 잡아서 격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철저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갑목을, 어, 주의, 주지를 하셔요. 그러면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해서 여기까지 연주상생을 하고 있는 사주예요. 이런 사주는 이 정기가 여기 금에 모인 거죠. 그러니까 이때 좋았을 거다라고 말씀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하체 네, 수금용주에서요. 인성은 쓸 수 없어요. 정화생후 계춘이에요. 관성은 수기 일어나긴 했어요. 여기 관성이 있죠. 좌하무금, 예, 뿌리가 없죠. 그 기운은 어디에? 귀귀목, 목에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예. 그러니까 이, 이 기운이 목으로 갔다라고. 예, 수생목. 일주 이망, 예, 맞죠? 시제, 공회유정. 예, 이렇게 회국을 이루죠? 예, 사유궁극이요. 예. 그래서 오히려 더불어 관성은 불통, 통하, 통하지는 못하더라도 중년운에서 토금운으로 흐르니까, 예, 이건 여긴 빼고요. 재성이 양익해서, 양일해서, 이건 바다 양자 아닙니까? 바다에서 해일이 일도록 아주 재성이 일어났다. 관성유손, 관성은 손해가 되더라도, 예, 공명불가 일금. 만약 관성이 만약 이 저 뭐야 손해가 돼서 뿌리가 없죠. 그래서 그냥 공명은 불과 일금이었다. 그 공무원 정도 한 모양이에요. 갑은 근데 수십만이라. 아, 아, 만약 환 유년 오시로 하면 명리쌍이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제가 이 유년 오시에 대해서 비평을 하겠습니다. 야, 환 유년 오시 하면 명리쌍이하다고 했는데 불가능한 일이다. 왜냐하면 유금은 음오행이기 때문에 임수와 동주를 할 수 없고요. 오화는 역시 양오행이기 때문에 기토와 동주할 수 없어요. 일단 이 설명은 철저님의 바람일 뿐이다. 그러나 신금 들어와도 좋습니다. 임신해도요. 사주 자체 연간의 임수가 월간의 갑목을 생하고 그 갑목이 일주화를 생하고요. 일주 정화가 시간에 기토를 생하고 그 기토가 시제 유금을 생해서 일주 대비 유금은 재성으로 관성부터 시작해서 재성으로 끝맺는 연주상생격이에요. 철저님이 이런 사주는 대운을 보지 않아요. 근데 대운 보셨죠? 예. 중년 대운 금토운에 예, 구급 공무원인지는 모르지만 집안은 부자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화가 사 점 칠이에요. 예, 하체 수금영주에서 수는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금토오행으로 한 것이죠. 예. 사백칠십팔 번입니다.
예. 지금 고생하겠죠? 예. 요때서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서 여기에요. 이거 여기 좋습니다. 술토는 안 좋겠죠? 오술 하고 걸리면서요. 네, 사백칠십구 번 하겠습니다. 요것도 정인격이에요. 을묘. 목체예요. 목이 강해요. 네. 그러니까 어, 수, 뭐, 금토용조로 가겠죠. 네. 이 사주는요, 뭐 그렇게 에, 운이 썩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네요. 네, 천간으로 경신 기토, 어, 그저 그러네요. 경오일원의 생운 묘월이니까요. 국중에서 목화가 양황하죠. 네, 맞습니다. 관은 좌상위하고요. 어디 있어요? 예, 그러네요. 상관 위에 있고요. 일정, 재성, 겁진. 재성이 다 어떻게 해요? 아, 재성은 또 겁재가 겁탈을 하죠. 예, 오화가요. 그래서 위 말해서 제겁관상이다. 재성은 겁탈, 겁재가 겁탈하고요. 관은 상관이 가져가는 거예요. 이문에 비록 득 일금, 요때 조금 어, 하나의 공무원이 된 것 같네요. 빈피불강, 그러나 가난하고 찌든 것은 감당하기 어렵다. 자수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해, 운에서 어, 자수가 뭐 여기 지금 오화하고 지금 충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당한다라는 뜻이에요. 해충을 해서요. 우봉 미파, 미토가 또 파죠. 봄이파. 극처했다. 철을 극하고요. 신운에 또 이것도 좋은 운인데도 이것도 신의 좋은 운인데도 정화가 극을 하겠죠. 들어오면서 해극하니 극자, 자식을 또 극하고, 해운에는 해목해서요 생화하는 바람에 자기 자신이 죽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 프로그램에선 이 사주가요, 어, 목화로 다면 똘똘 뭉친 사주예요. 예, 그럼으로써 이 사주는요, 어, 잘못하고 치고 들어오려고 하면 이 사주는 깨지게 돼 있다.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목체, 어, 사백칠십구 번을 볼까요? 그러니까 철저 선생님 말씀이 맞아요. 이게 지금 목체거든요. 그럼 금토용조예요. 그럼 이 금이 괜찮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해국을 당했어요. 그 목이 체니까 이때는 안 좋아요. 그럼 금이 용신이니까 결국은 이게 이렇게 지금 파랗게 되는데요. 이게 파라면 안 됩니다. 아, 절대 안 되고요. 어, 금이 체니까 토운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목이 체니까 결국 수가 들어오면 더 극성을 부리죠. 아, 그래서 이, 이 프로그램은 잘못된 프로그램이에요. 만약 제가 이걸 고쳐서 토오행으로 바꿔본다. 한번 바꿔볼게요. 프로그램에서 읽을라나 모르겠는데, 금토, 아니, 영어네요.
못 읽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프로그램의 한계예요. 기호에 토용신호로 잡겠습니다. 잡아볼게요. 토로, 토를 읽지를 못해요. 새로 고침. 네, 읽지 못합니다. 토용신을 읽지 못해요. 이, 이 프로그램은 잘못된 겁니다. 네, 여기 그 있을 수가 없어요. 목이 찬데 수운이 들어오면 안 되겠죠. 해독당하는 게 사실이에요. 어, 제 금토용도에 금용신이니까 이 수가 아, 파랗게 되는 게 이거 잘못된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 제가 인-, 바꿔야 된다고 인정할게요. 이만큼만 이거는요. 예, 충분히, 예, 이거는 뭐 인수격은 확실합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요거를 고쳐야 되는데 이걸 지금 아직 프로그래머인 함범종 씨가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예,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